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제일 회 우리 모의고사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아마 첫날 거는 뭐 최판이 별로 없어서 <laughs> 이제 없는데 이제 이 회, 삼 회 하면서 최신 판례를 웬만한 것 좀 나올 만한 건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최판은 좀 보고 오십시오. 특히 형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신 판례 관련해서 사례도 좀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우리 선택형 문제부터 보시면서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일 번 보시면 죄형 법정주의 옳은 거. 자, 기억에서 이게 전압 판례죠. 어, 예전에 이제 의료인 명의로 개설된 의료기관의 개설 자격 위반 여부 판단할 때 그냥 비의료인이 주도적으로 자금 출연, 주도적 관여했으면 무조건 이거 의료법 위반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이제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그 조합 이런 데서 정말 비영리 목적으로 이런 의료법인 이런 걸 설립하고 그럴 때 이거는 처벌할 수 없게 이제 이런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우리 해설에 뭐 쭉 돼 있는데 요 판례 뒤에 또 전압 판례 뒤에 또 자세히 막 된 거 있죠. 그래서 우선은 요 정도 일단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서 아마 길게 내면 어려워. <laughs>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냥 단순히 에, 비의료인이 주도적으로 자금 출연, 주도적 관여 사정만을 근거로 이거를 비의료인이 실질적 의료기관 개설 운영했다 판단하면 피고인한테 불리한 이제 그런 해석이죠. 반합니다. X고. 그 다음에 니은, 요새 좀 여기저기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데 농업용 동력 운반차, 경운기 같은 것은 우리 자동차관리법 등에서의 자동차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면허운전 대상이 되지 않아요. 음, 해당하지 않는다. 맞고, 그 다음에 이제 디귿에서 이건 전통적으로 되게 자주 출제됐던 거죠. 우리 이제 통신매체 이용 음란물, 이제 이런 거 통신매체 이용 이제 음란물 등 이제 도달하게 했을 때 처벌하는데 색깔이 어, 밑에 세 번째 제, 제 건 해설이니까. <laughs> 자, 끝에 부분 보면 직접 상대방에게 말, 글, 물건 등을 도달하게 행위 이런 건 포함하면 안 되겠죠. 이건 여러 차례 나왔고, 그 다음에 리을, 이게 이제 우리 시험 쪽에서 한번 나온 지문인데요. 디엔에이 신원 확인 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이런 거 나오는데, 자, 이런 것도 결국은 뭐다 여러분? 장래에 이제 재범 방지 차원이라던가 이제 범인을 좀 이제 더 제대로 어, 뭐랄까 잡아볼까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형벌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뭐다? 끝부분에 이미 금고 이상 실형을 선고받아 형이 확정되어 수용 중인 사람에게도 이제 적용할 수 있도록 한 거 소급 금, 어, 소급입법 금지원칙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입법 취지를 고려하세요. 형벌과 관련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미음. 자, 우리 공전자기록 위작 변작, 예, 쭉 나오는데, 우리 이제 뭐 계약 등에 의해 공무원, 공무와 관련된 업무를 일부 대행하는 경우를 행위 주체인 공무원과 공무소에 포함한다고 해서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어, 일단 공사공단 임직원, 뭐 재개발조합 이런 사람들 임직원에 대해서 뇌물죄에서 공무원으로 의제는 많이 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공전자기록 위작 변작 또는 공문서 위주의 공무원 이런 걸로 갈 수는 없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다. X입니다. X.
자, 그 다음 이 번 가봅시다. 죄형 법정주의. 옳지 않은 거. 설마 기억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여러분. 에, 우리가 원래 에, 보호관찰, 쉽게 해서 이제 우리 뭡니까? 보안처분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이 가능하죠. 우리가 형벌불소급 원칙이지, 에, 뭐 보안처분 불소급은 아니니까. 하지만 유일한 예외가 이 가폭법상의 사회봉사명령. 요건 외우셔야 돼요. 어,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 판례가 보안처분인데도 형벌과 유사하다고 봐가지고 형벌 불소 원칙을 적용했었습니다. 예, 행위시법 적용이 상당하고. 그 다음에 이 번 소추요건. 여러분 소추요건도 피고인한테 유리한 조항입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예, 가벌성의 범위가 확대되어 행위자에게 불리하게 됐대요. 네, 원래 소추요건이 가벌성의 범위가 확, 어쨌든 소추요건에서 범위를 유추 적용해서 확대됐대, 가벌성의 범위가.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소추요건도 죄형법정주의 관련해서 유추해석 금지 원칙이 적용되는데 불리하게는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반하는 것이 아니라 반합니다. X. 그 다음에 디귿. 자, 우리 보호관찰 얘기한 대로 소급효 금지 원칙 반하지 않습니다. <laughs> 재판시 규정에 따라 소급 적용에도 문제 없어요. 그 다음 리을에서 담배 제조. 요건 최근에 그나마 나온 어, 판례인데, 자, 제조는 최소한 일정한 작업의 수행을 전제하는데 영업장에 비치된 담배 제조시설의 규모, 자동화 정도 등에 비춰볼 때 손님의 작업이 명목상 활동에 불과하다 평가되므로 피고인이 자신의 영업장에서 손님에게 연초입, 담배 재료 판매 제공한 것은 무허가 담배 제조 및 판매에 해당한다고 보더라도 유치해석 금지원칙에 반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반한다 그랬던 나름 최판입니다. 사실상 소비자가 와서 제조를 하거든. <laughs> 소비자가 와서 제조를 하는 거라서 예, 이 무허가 담배 제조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 미음은 너무나 유명하죠. 우리 판례 변경은 법률 변경이 아니에요. 그래서 소급효 금지원칙 대상이 아닙니다. <laughs> 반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넘어가시고 앞쪽 동네는 좀 쉽게 갔고, 자, 이제 삼 번에서 드디어 이제 우리 쪽 그 동기설 폐기한 그런 것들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한 세 가지는 예외적으로 기억하셔야 되죠. 우리가 동기설이 폐지됐더라도 여전히 행위시법에 따라서 처벌하는 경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죠, 여러분? 경과규정을 두는 거. 부칙에서 경과규정을 둬서 소급 적용을 배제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그게 조금 어렵죠, 여러분. 두 번째가 예, 형사법적 관점에 직접적 변경해야 돼요. 그래서 다른 법률이 변경됨으로써 형사법적으로 반사적으로 어떤 뭐 범위가 축소되거나 이런 건 포함되지 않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유효기간이 명시된 한시법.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법률의 변경이 형사법적 관점에 직접적 변경해야 된다. 이런 문구를 좀 <laughs> 외우세요. 좀 만만치가 않아서. 이제 그 세 가지 외에는 이제 그냥 예, 법률 변경 취지 이런 거 고려하지 않고 다 신법에 따라 이제 면소라거나 어, 경한 죄로 처벌하게 되죠. 자, 일 번부터 보시면 세 번째 줄, 어, 제, 제 해설을 봐서 세 번째 줄이구나. <laughs> 여러분 그냥 보시면 어쨌든 자, 범죄 후 법령 개폐로 형이 폐지되었을 때 판결로서 면소 선고를 한다는 규정은 입법자가 범, 변, 어, 법령의 변경 이후에도 종전 법령 위반 행위에 대한 형사처벌을 유지한다는 내용의 경과 규정을 따로 두지 않는 한 그대로 적용돼야 된다. 첫 번째 예외 맞죠? 경과 규정을 두지 않는 한 그대로 우리 재판심법에 따라 가야 된다. 이런 거고. 다음에 이 번. 자, 이건 뭐 일반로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처벌에 관한 형벌법규 자체 수권 위임받은 법령의 변경에 따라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게 되거나 형이 가벼워진 경우 종전 법령이 뭐 부당했거나 반성적 고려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일 조 이 항 삼일조 사 호 적용. 그 다음에 삼 번에서 이게 이제 유효기간 명시된 한시법이죠. 그래서 법령이 개정 폐지된 경우가 아니라 스스로 유효기간 구체적 일자 기간 특정 효력 상실 예정 법령이 유효기간 경과함으로써 더 이상 효력을 갖지 않게 된 경우. 자, 결론이죠. 일 조 이 항 삼일조 사 호 법령 변경에 해당한다 볼 수 없다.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인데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가 두 종류가 있죠. 지금 여기서 쭉 흐름에 있는 동기설 폐기의 전제가 된 예, 이제 전동 킥보드는 뭐와 관련된 거였어요? 음주운전. 음주운전. 그래서 예전엔 이거를 자동차 쪽 이런 쪽에 넣었다가 이제 자전거 쪽 이쪽으로 이제 뺀 거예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형사법적 관점의 변경이 맞습니다. 근데 특가법 오 조의 십일 위험운전 치사상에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도로교통법에서 통행 방법만 이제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로 통행 방법만 바꿨더라도 요거는 형사법적 관점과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처벌합니다. 그래서 사 번은 마지막 보면 되죠. 특가법 오 조의 십일 예, 원동기장치 자전거에 포함되지 않는다. 어, 봐야 된다가 아니라 포함됩니다. <laughs> 특가법에서 포함시킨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잘 외우세요. 그 다음 이제 오 번이 우리 이제 법무사 관련된 판례 쭉 나와 있는데 이게 대표적인 이제 형사법적 관점의 변경이 아닌 경우입니다. 예, 그래서 뭐 해설에 뭐 쭉 돼 있는데 알고 계실 거예요. 밑에 마지막에 형사법적 관점의 변화에 근거한 법령 변경에 해당한다. 볼 수 없다. 아시겠죠? 예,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넘어갑시다. 이제 사 번 문제에서 케이스 형식으로 쭉 내놨는데 예, 이런 거 이제 공부하시라고 좀 넣어놓은 거예요. 형법 적용 옳지 않은 거 기억. 한국인 사업가 갑이 도박죄를 처벌하지 않은 미국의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 도박장에서 상습으로 도박을 합니다. 아니, 그날에서 <laughs> 이제 뭐 처벌을 하건 안 하건 간에 우리나라 사람은 상관없어요. 속인주의가 적용돼서 처벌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넘어가시니까 육 조는 일단 뭐다 여러분? 외국인이 외국에서 죄를 범했을 때 그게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일 때는 <laughs> 적용 대상 아니에요. 오, 육 조 대상이 아닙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니은 미국인 갑은 서울 소재 호텔 커피숍에서 한국인 비와 공모했어. 그럼 끝났죠 뭐. 어, 당연히 속치주의가 적용됩니다. 음, 적용돼요. X. 그 다음에 디귿. 중국인 갑. 중국에 있는 대한민국 영사관에서 여권 발급 신청서 한 장을 위조했다. 아, 그래서 중국인이 중국에서 우리나라 사문서를 위조했어요. 맨날 얘기했죠. 사문서 관련하면 사인장 관련하면 우리 법 적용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육 조가 문제가 되는데 에, 특히 이제 오 조에서는 사문서 사인장 안 들어가고, 그럼 육 조에 가보고 싶은데 육 조는 어떻게 돼 있어요? 대한민국 또는 대한민국 국민의 법익을 직접적으로 침해한 경우만 적용돼요. 그래서 사인 이런 것은 사회적 법익이라 적용이 안 된다. 음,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리을에서 미국에 있는 대한민국 영사관에서 근무하는 에이, 한국인 공무원이래. 그럼 끝났지 뭐. 당연히 속인주의 이 조 적용합니다. 맞는 지문이고. 그 다음 미음. 다시 인장이 나왔죠? 어, 아까 참 여권 발급 신청서는 사문서지, 사문서. 설마 여권 발급 신청서가 사문서인지 공문서인지 모르는 사람 없겠죠? <laughs> 그건 아실 거고. 자, 인장이죠. 똑같아요. 그래서 육 조, 오 조 다 적용 안 됩니다. 답은 리을 미음. 아, 이 맞는 거니까 기역 니은 디귿이겠네. 답이 옳지 않은 것.